지난 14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춤꾼 600여 명이 의정부 예술의 전당에 모여 실력을 겨뤘습니다. 의정부 비보이 페스티벌과 R16 Korea 2014 한국 대표 선발전이 열린 건데요. 경기는 비보이 크루와 locking, popping 부문으로 진행됐습니다. 비보이 크루 부문 우승자는 영국 비보이 챔피언십 2014 한국 대표 출전권을, locking 부문 우승자는 R16 Korea 2014 한국 대표 출전권을, popping 부문 우승자는 두 대회 모두 출전할 수 있는 자격을 획득합니다. 이날 오프닝 무대에는 심사위원들이 환상적인 댄스로 화려한 막을 알렸고, 쇼케이스 무대에는 여성 힙합 댄서인 퍼플로우가 박력 있는 춤으로 열기를 고조시켰습니다. 대회 출전자들은 무대 위에서 파워풀하고 또 박진감 넘치는 춤을 선보였는데요. 객석을 가득 메운 관객들은 뜨거운 호응으로 이에 보답했습니다.
I think it was wonderful. It was so great. I don't know. I have so many energy after this. Guys or so pro. I don't know. I'm so happy to come.
The Korean b-boys are always nice to watch because they're very innovative with their moves. I like to see a lot of their power. They're known for taking power moves to the next level. So, it's nice to see that.
참가자들의 화려한 무대로 열기가 식을 줄 몰랐던 이번 대회의 우승 트로피는 popping 부문 팝핀 DS, locking 부문 락킹칸, 비보이 크루 부문 gamblerz에게 돌아갔습니다.
저희가 이제 6년 만에 다시 도전하는 거예요. 저희가 2008년도 챔피언인데 올해도 다른 팀들 몫까지 더 열심히 해서 꼭 world final에서 우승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갬블 화이팅!
이번 의정부 비보이 페스티벌에는 춤과 음악 그리고 젊음과 패기로 가득했는데요. 앞으로 의정부가 젊음과 활력의 상징인 비보이 문화의 메카로 자리 잡길 바랍니다. 의정부시정뉴스 오정현입니다.